그건 이렇게 먹성이.
조금씩 짜서 줘.
그건 먹성이 이렇게.
그건 원래 츄르는 다 좋아해.
아예 나오기도 전에 씹어 먹어요. 음,
손에다가 좀 짜서 주라니까. 당신 손에다 당신 냄새도 맡을 겸. 자. 아니 여기다가 손가락에다 해야지. 거기다 손등에다 하냐? 좀 더 짜봐봐. <laughs> 간지럽지. 또 거기다 따 짜, 짜.
됐어, 시끄러.
뭘 징그러 고양이가. 그리고 말 좀 해. 아 예쁘다.
아, 예쁘다, 우리 점식이.
정식 같은 소리. 점순이. 점순이 예쁘다 그래.
아이고, 혓바, 혓바닥이 되게 까칠구만. 아이고, 간지러. 아이고, 아이고, 간지러. 혓바닥이 엄청 거칠다.
음.
아이고, 됐어요. 이제 그만 드시오.
미련이 많아.
이렇게 많이 먹네.
그리고, 그리고 갑자기 팍 일어났으면 천천히
점식아, 야, 옳지. 나중에 또 줄게. 응.
좀 친해져 봐.
어이구, 예뻐라, 우리 점식이.
그리고 저 간식 있잖아. 저 이빨 이빨 트리트 그거 좀 얘 좀 줘봐.